자, 반갑습니다, 유튜브 시청자분들. 오늘은 오랜만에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 접속을 해봤는데, 여러분들도 들으셨다시피 지금 카드립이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면서 게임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요즘 게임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바뀐 게 아이템전. 아이템전 중에서도 캐릭터마다 이제 고유 스킬이 생겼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스킬이 대체 어떻게 생긴 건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, 대표적으로 다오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점프입니다. 점프. 무려 점프예요. 말 그대로 그냥 차가 공중으로 뜨는 그 점프입니다. 저희가 게임을 하다 보면은 가끔 뭐 차가 낑겨가지고 갑자기 차가 위로 슝 날아간다던가 그런 현상들이 가끔 있었잖아요. 이제 그럴 때마다 저희가 농담 삼아서 아 뭐 점프키 눌렀네 어쨌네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, 그 점프키가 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서 실현이 됐습니다. 이게 인게임에서 어떻게 작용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오늘은 다오로 이 점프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알아볼 예정이고요. 지금 가장 핫한 캐릭터가 이 네오거든요. 네오의 능력을 보시면 정의의 파동이라고 해서 자신을 중심으로 상대 레이서의 주행을 방해하는 원형의 파동 생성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자기 주변에 있는 상대를 여기 보시면 네오가 지금 들고 있는 저 야광봉 같은 걸로 근처에 있는 상대를 칼로 슉 하고 썰어버립니다. 이게 그렇게 재밌다고 하는데, 이따가 게임하면서 상대팀으로도 좀 많이 만날 것 같아서 당할 생각하니까 좀 두렵긴 하지만 오늘은 다오로 한번 이 다오의 점프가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매칭 시스템도 개선이 많이 됐고 이 업데이트를 했다는 소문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와서 게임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매칭이 생각보다 꽤 빨리 잡히더라고요. 아닌가? 왜 안 잡히지? 나 혼자 할 때는 5초면 잡혔는데? 아, 그래도 1분까진 안 걸릴 겁니다. 아, 그렇죠. 그래도 이전에는 몇 분씩 잡았어야 되는데 3분 30초면은 뭐. 자, 그리고 이제 게임을 시작하면 바로 게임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비 시간을 주거든요. 여기서 차, 캐릭터, 풍선 다 변경 가능하고요. 이젠 채팅까지 칠 수 있습니다. 왼쪽 아래 보시면 채팅창도 나왔거든요. 지금 아무도 채팅 안 치긴 했는데 이제 채팅으로 소통도 가능하다는 거. 자, 가보자. 제가 아이템전은 많이 안 했어가지고. 자, 보시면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스킬을 쓸 수 있는데 쿨타임이 있네요. 쿨타임이 13초였나? 오, 생각보다 꽤 기네. 아! 지금 방금 공중으로 뜬 게 저 네오와 그 칼로 썬 거거든요, 저를. <laughs> 칼로 썰리면 이런 식으로 약간 공중으로 뜨면서 날아갑니다. 이제 점프가 활성화가 됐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점프! <laughs> 와, 이게 맞나? 아니, 이게 점프가 뭔가 내가 상상했던 그 점프랑 너무 비슷한데? 그리고 점프가 그냥 공중으로 뜨는 것보다도 앞으로 날아가는 힘이 되게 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로 역전하기 되게 쉬울 것 같은데. 자, 그리고 지금 미니맵 보시면 카드립은 이게 물거리가 표시가 되더라고요. 지금 앞에 물거리가 표시가 되는데 이거 덕분에 좀 물을 쉽게 칠 수 있어요. 이렇게 미드를 여기서 쓰면 안 잡힌 것 같은데? 잘 잡으려면 저기 표시되는 것보다 조금 상대가 뒤에 있을 때 쓰는 게 좀 잘 맞더라고요. 점프! <laughs> 이런 식으로 앞에 상대가 좀 많은 것 같다. 아! <laughs> 아니, 아, 이저 네오 개사기네 저거. 바리게이트. 부스터존. 아, 이거 부스터존 사라졌다. 부스터존도 그 캐릭터 스킬이거든요. 야, 저거 눈덩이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게 게임이. 잠깐만. 이거는 최대한 앞사람을 빨아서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템을 먹었어야 되는데 실수했어요. 나이스! 나이스! 부스터! 점프! 그렇지! 와, 아, 내 1등이 너무 멀다. <laughs> 이거 점프 야, 생각보다 좋은데? 그냥 신기하기도 신기한데 성능까지 좋은 것 같아. 이게 앞으로 날아가면서 점프하니까 오, 이거 역전하기 되게 편하다. 자, 매칭이 바로바로 됐고요. 채팅 한번 쳐볼까요? 님들 hi. 반응해주겠지? 15초 남았는데 한 명쯤은 인사해주지 않을까? 오, 인사해준다, 인사해준다. 그래도 한 명 인사 받아준다. 이렇게 소통창이 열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이스 투명 동굴이네. 이 맵 점프 좀 재밌을 것 같은데? 야, 뭐야, 뭐 벌써 사이렌 소리가 들려. 아, 저것도 스킬인가? 아, 이 사이렌 소리가 1초 만에 들려, 시작하자마자. 부스터 쓰고 앞으로 갈게요. 부스터 쓰면서 아이템 먹고 점프! 이러면 한 번에 앞으로 올라올 수가 있는데, 아, 우주선 맞았어. 내가 볼 때 이 다오는 러너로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이 점프가 생각보다 많이 빨라가지고. 여기! 와, 이런 미니맵 보셨어요? 거리 멀어지는 게 생각보다 엄청 빠르다. 아, 그리고 여기는 해지로 상대 자석도 캔슬할 수 있잖아. 오, 뭔가 색달라서 좀 재밌다. 아! 아, 나 해지 버렸는데 까비. 아, 나 해지 버렸는데 까비. 아, 해지 버리지 말걸. 이거 점프하면 천장에 머리 박겠죠? 오, 안 박네? 이게 안 박게 그게 잘 돼있구만. 오르막길보다는 평지에서 쓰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오르막길은 감속 먹어가지고. 이게 제가 볼 때 지금 달리는 그 속도에 따라서 날아가는 거리가 또 달라질 것 같거든요. 이거 부스터 쓰면서 점프하면 개빠를 것 같은데?
와, 쉴드 왜 이렇게 잘 뜨냐? 아니, 나 카러플에서 쉴드 겁나 안 뜨는데. 점프! 자, 이렇게. 야, 다오 러너로 개사기인데? 아니, 이거 쉴드까지 좀 억바해주면서 잘 뜨니까, 오, 이거 러너로 너무 좋은데요? 님들 다오 개사김. 디귿디귿. 아니, 물음표 뭐야. 아, 이분들 이거 다오를 안 써봤구만. 사실은 제가 다오밖에 안 써가지고 더 사기인 캐릭터를 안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백미 까야지. 야, 나 얼었어. 잠깐만. 야, 이거 얼음 뭔데? 나 방금 순간적으로 얼었는데? 저거 뭐예요? 저것도 스킬인가? 아니, 캐릭터마다 이게 스킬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이거 외워야 될 게 좀 많겠는데? 자, 이거는 1등을 자석으로 부서 좀 밟고 빨면서 점프! <laughs> 이렇게 하면 상대를 뛰어넘고. 야, 재밌다. 야, 게임 왜 이렇게 재밌냐? 아, 야, 나 얼음 뭔데? 야, 물 던져. 잡았냐? 아, 한 명 잡았네? 아, 큰일 났다. 오케이, 빠르게 쫓아갈게. 이러면은 완주하기 직전에 점프 한번 더 쓸 수 있죠? 이거 역전각 한번 봐볼게요. 제발 나한테 공템만 안 오면 된다. 제발. 잠깐만, 이거 1등에 한번 잡히. 오, 이거 빠져주심. 나이스, 잡았다. 이거는 뒤로 가요. 뒤로 가요. 어? 이러면 비상탈출! 나이스! <laughs> 아니, 너무 재밌는데? 와, 다른 캐릭터도 빨리 써보고 싶다. 여러분들, 이번에는 번외편으로 그 재밌다던 네오를 한번 써볼까요? 뭐 써야 되지? 이거 등급 높은 게 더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스파르타 전사 네오로 가보자. 야, 네오. 야, 네오는 쿨 타임 5초밖에 안 돼. 아니, 뭐야, 이래서 사기라고 한 건가? 쿨 타임 너무 그건데? 잠깐, 일단 상대가 왔을 때 죽어! 아, 야, 이거 범위가 생각보다 좀 좁다. 아, 이러면 <clears throat> 죽어! <laughs> 오, 이런 느낌으로. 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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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이거 1등을 한번 저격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인으로 파서 날려버리고. 야, 잠깐만. 예, 발이 너무 아프다. 자석을 빨고 템이 나오는 타이밍에 부스터를 켜주고 앞으로 와서 날려버리. 이거 헛스윙하는 거 조심해야겠다. 이거 생각보다 범위가 좁아가지고 각을 잘 봐야 될 것 같아. 사이렌 나왔다. 사이렌으로 돌려버리고 이쪽으로 와서, 야, 일단 상대팀이지. 야, 잠깐, 막랩이야. 잠깐만, 이거 빨리 붙어야 돼. 빨리 붙어야 돼. 나이스. 아, 근데 이거 1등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? 나이스. 가, 가, 가. 죽어라! 이게 안 맞는다고? 아니, 솔직히 방금 범위면은 맞을만 하지 않았나? 이건 좀 어렵다. 잘 맞추면 진짜 사기일 것 같은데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이건 좀 연습이 필요한 스킬 같은데?
자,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다오랑 네오를 한번 써봤는데, 아, 네오는 조금 더 써보고 싶다. 얘는 나중에 한번 더 해보고, 오늘은 다오의 그 점프를 메인으로 게임을 해봤는데, 오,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요. 이게 저희가 옛날에 카트라이더를 하다보면, 아, 이거 카트라이더에도 점프가 되면은 과연 어떤 느낌일까 하고 많이들 상상을 했잖아요. 근데 그 상상이 이렇게 인게임에서 실현이 되니까 좀 색다르고 신기한데 그게 오히려 재밌게 느껴지는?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었습니다. 기능 자체가 너무 재밌었어요. 이 점프는 카러플에도 없는 거야. 카러플에 진짜 웬만한 능력들은 다 나왔는데 이 점프만큼은 안 나왔거든요. 옛날에 상상하던 게 실현되니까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뭐 다른 캐릭터, 아까 네오라든지 이게 캐릭터가 좀 많거든요. 이거 다 체험하는 것만 해도 시간 엄청 걸리겠다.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기회가 되면 한 번씩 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은 다오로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카드맆 바뀐 거 그리고 생각보다 재밌게 바뀌어가지고 다들 한 번씩 체험해보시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찍먹 한번 다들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너무 재밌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요.